네, 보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김오랑 소령 갔다 왔는데 오늘 그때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좀 촬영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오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정병주 장군 관련돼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12.12 사태를 간혹 가다가 정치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유튜버들이. 근데 정치적으로 해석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이미 12.12 사태는요, 판결이 끝난 겁니다. 반란으로. 정치적 해석할 이유가 없죠. 12.12 사태는 이미 반란이 끝난 건데, 반란으로 인정이 됐는데. 수괴들 다 감방 갔잖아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은 지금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땅에 묻히지도 못하고 있고, 안 그렇습니까? 근데 그걸 또 다시 심판한다? 그건 정치적으로 받아들일 이유가 없습니다. 반란군들은 이렇게 말했잖아요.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개똥이다 새끼야. 국민들의 심판이 끝난 내용입니다. 그게 무슨 정치적으로 이슈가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자, 오늘은 정병주 장군인데요. 정병주 장군은 장성 출신이죠. 저도 또한 장성 출신입니다. 5대 장성 중에 하나, 병장 출신입니다. <laughs> 자, 정병주 장군은 정도전의 방계 후손입니다. 그리고 육사 출신이고요. 경북 영주 출신입니다. 그리고 한국전쟁 참여를 하셨고, 또 차지철이 경호실장이 되었을 때 경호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특전사 사령관이 되는 거죠. 12.12 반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야기할 필요는 너무 길고 간략하게 이제 정병주 장군 관련된 이야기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병주 장군의 부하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1공수, 3공수, 5공수가 있었는데요. 1공수 단장에는 이제 박희도, 3공수 최세창, 5공수는 장시호가 있었죠. 근데 그들의 공수 여단장이 되기까지 정병주 장군이 엄청나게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그런데 배신을 때리죠. 특히 박희도 같은 경우는요, 어떤 도움을 받았냐면은 박희도가 근무했던 부대 있잖아요. 그 부대에 무장공비가 침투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탐방을 하고 다시 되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박희도가 보직 해임을 당할 위기에 처해집니다. 근데 정병주 장군이 육군 참모총장 찾아가서 손이 발이 들어도고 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박희도가 그때 이제 보직 해임을 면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두환이 편에 서서 정병주 장군을 배신한 거죠. 근데 박희도가요, 자기도 배신당할 것 같아서 만든 부대가 707 특수임무대입니다. 그렇게 특수임무대가 탄생됐다고 하네요. 여단장 두 명 다 정병주 사령관한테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단장이 되기까지. 반란이 끝난 이후에요, 정병주 장군은 강제 예편을 당합니다.
그리고 보안사에 끌려가서 곤욕을 치르죠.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김오랑 소령의 전사 소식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알았습니다. 참 정병주 장군의 죽음에 대해서는 정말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죠. 의문이 많습니다. 의문사죠, 100% 이건. 왜냐면요, 정병주 장군은 민간인 통제구역에 들어가서 목을 매어서 자살한 걸로 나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요, 그때 당시 정병주 장군이 장태완 장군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12.12 반란에 대해서 우리는 증인이다. 끝까지 남아서 우리는 증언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한 김오랑 소령 부인 백영옥 여사 찾아가서요, 남편의 죽음에 헛되지 않게 해야겠다, 그렇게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자살할 이유가 없죠. 근데 그때 당시 자살했을 때 당시가 1989년도입니다. 그 이후 88년도에 노태우가 대통령이 되잖아요. 노태우와 하나회의 입장에서는 정병주 장군이 눈에 가시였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암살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암살. 이지 않나 생각이 보는 게 아니라 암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때 노태우가 1988년에 대통령이 되고 89년도에 민간인 통제구역 가서 자살로 이렇게 판명됐으니까 뭐 누가 목매라서 거기 데서 자살하나. 그리고 이제 정병주 장군이 살아계실 때 자식들한테 이런 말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내가 죽더라도 김오랑 소령 묘에 찾아가서 참배를 하라고요. 자기 부하를 끝까지 이렇게 존중하는 거죠. 자, 오늘은요, 12.12 반란 사건에 대해서 끝까지 정의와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했던 의로운 행동을 하셨던 정병주 장군을 찾아갈까 합니다. 장군묘역 일묘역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장군 일묘역입니다. 이렇게 저쪽이 올라가는 계단이 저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고, 저 중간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제가 한 번 더 왔을 때는 눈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왔는데 그때 좀 촬영이 좀 매끄럽지 않아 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여기도 다 폭설로 인해서 이렇게 다 부러진 상태죠. 다 해야 되겠네. 지금 여기도 몇 번째 왔지 내가. 내려갑니다.
이쪽 맞나? 여기 맞는가 본데. 저기 169번인데 장군 일묘역 169번. 여기 눈이 많이 왔었는데 두 번째 거 여기입니다. 여기 육군소장, 여기 정병주 장군 계십니다. 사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12.12 반란 사건에서 가장 영향력이 컸던 분이 정병주 장군입니다. 장태완 장군은 이제 갑존 장군 출신이라서 군대에 영향력을 내지 못했는데, 정병주 장군은 육사 9기 출신이고 또 특전사의 대부 역할을 했기 때문에 더 힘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하나의 소속 안 들어가고 독재를 싫어했기 때문에 의리를 지켰죠. 끝까지. 보면은 백비입니다. 백비. 여기 비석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밝히지 못해서 그런가 이렇게 백비로 유언이라고 합니다. 유지. 이렇게 12.12 반란을 지키지 못해서 본인에 대한 자책인지 몰라도 이렇게 백비로 해뒀습니다. 아, 좀 덜어드리자. 그래서 별세했다고 이렇게 적혀있네요. 168번이네. 168번. 169번으로 알았는데 168번입니다. 경기도 고양 군 산중에서 별세. 그러니까 출입 통제구역 가서 목매달아서 돌아가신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암살이죠, 100%. 오늘은 이렇게 정병주 장군 이렇게 뵈러 왔었습니다. 참 안타까움을 죽음을 맞이했죠. 대부분 이제 반란군들은 죽더라도 이런 현충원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다 이제 우리 땅에 묻히지도 못하고 있고, 지금 한 명은. 근데 대부분 정의로운 군인들은 대부분 다 아죠. 현충원에 들어와서 안장돼 계십니다. 그만큼 나라에서 인정하는 부분인데 이걸 굳이 정치적으로 끌어들일 이유가 없거든요. 정병주 장군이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감사하다는 인사도 드리고 왔고요. 네, 마음이 좀 뿌듯합니다. 근데 이렇게 잘 지켜주셔서 자, 이상 끝까지 우리 또 김오랑 소령 생각하는 마음으로 가족들한테 항상 김오랑 소령 죽더라도 김오랑 소령 묘 가서 참배하라고 이렇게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것도 또 감동적이잖아요. 자, 안녕.